자, 여러분 비트코인 진짜 상승으로 가는 마지막 저항 구간입니다. 여기 지금 진짜 뚫기 직전이에요. 그런데 여기 놓치시잖아요. 또 엄청 오랫동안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 이번엔 정말 놓치고 싶지 않으시겠죠? 제가 오늘 정말 꼼꼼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기 수익 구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 삼월부터 유월까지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 책임지고 있는 정수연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도 좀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죠. 왜냐면 어쨌든 단기적으로 상승 제가 어제 외쳤는데 제 말대로 상승 상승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어떤 순간에 턱 가로막힌 보이지 않는 벽을 느끼고 있다. 자, 그게 어디냐 차트를 보니 이쯤이겠죠. 여기서 뭔가 딱 막힌 느낌 받으신 분들 없을까요? 코린이 분들 그런 느낌 받으셨다면 당신 차트 보는데 소질 있어. 우선적으로 소질 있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면 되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러분 여기가 진짜 중요한 지점입니다. 진짜 우리가 여기만 뚫으면 큰 수익 구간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는 어떤 순서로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상승장에 대한 차트 분석하면서 상승에 대한 진입가와 목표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은 두 번째로 혹시 모를 하락장에 대비한 하락에 대한 진입가 목표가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뭐든 저희 방송 같은 경우에는 내 말이 무조건 맞다라고 가지 않습니다. 지금 처음 보신 분들, 저는요, 상승장 가능성이 높은 곳에 우선적으로 차트 분석을 도와드리고 혹시 모를 뭐 트럼프나 미국이나 이란이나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를 대비한 그 하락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모든 타점을 챙겨드리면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무적으로 방어할 수 있다. 자, 시드 방어는 무조건이고요. 수익 내시는 구간도 더블로 가져가실 수 있겠죠. 그러니 이런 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가 차트 분석을 좀 하신다 하는 분들은 아, 내 관점은 이런데 네 관점은 이렇구나 하면서 비교를 좀 하시면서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은 코린이 분들 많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정말 꼼꼼하고 천천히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는 방송이기 때문에 답답한 분들은 조금만 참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요. 이 영상 하나 만들려고 제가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면서 힘을 주시면 제가 또 다음에 엄청나게 좋은 영상들을 가지고 올 수 있다. 자, 그러니 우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끝날 때쯤에 어, 얘 뭐야 하고 푸셔도 됩니다. 그러니 우선적으로 우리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차트 분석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전쟁 끝나면서 휴전이죠. 명확하게는 휴전 이야기로 어느 정도 심리 되돌아오고 계속해서 상승장으로 가고 있다. 자, 근데 이 상승장에는요, 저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말 저만 아는 거고 제가 좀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함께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넘어야 되는 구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중요한 구간 여기입니다. 이 추세선이라는 거죠. 자, 이 추세선 어디서 넘어왔냐 하니 우리가 이전부터 봤던 이 전 고점들로부터 쭉 타고 내려오는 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추세선이요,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넘어가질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으로 밀려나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이나 우리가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추세선을 뚫어줘야 된다. 자, 그럼 대상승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추세선, 이런 선들을 잘 찾아내야 여기를 뚫었을 때도 다음 저항 구간, 그리고 밑으로 내려갔을 때도 다음 지지 구간 같은 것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전 차트를 좀 볼게요. 자, 여기 똑같이 맞았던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이슈가 있었나 찾아보자니 우리 이때 신고점 간다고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자, 이쯤이었죠. 당연히 여기서 신고점이 왔었기 때문에 아, 이쯤이면 또 한 번 신고점 가다가 한번 떨어지겠다라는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지배적이었다. 하지만 저 혼자서 하락을 빠득빠득 우기면서 욕을 하도 많이 먹었지만 결국엔 제가 맞았죠. 그래서 어떤 영상입니까? 제가 여기서 찾았던 게, 자, double top 패턴 찍으면서 내려올 거다. 자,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욕을 했던 구간 바로 이 백이 구간이죠. 백이 케이입니다. 제가 명확하게 이 백이 케이까지 내려왔고요. 물론 전쟁 이슈긴 했지만 제가 왜 백이를 찍어드렸냐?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매도세 조금 더 붙으면서 확실하게 떨어질 거고, 이때를 놓치지 않고 세력들은 아, 지금 터는 김에 한 번에 털어봅시다 하면서 한 방에 그냥 털어버리는 거죠. 이게 그냥 밥숟가락만 얹는 거예요. 굳이 내가 일을 벌리지 않아도 누군가가 만든 이런 일로 이렇게 결과를 낼 수 있다. 하지만 이 사람들 손 하나 깜딱 안 하고 갑자기 전쟁이 터져버리면서 수직 낙하를 해버렸다. 근데 이거 우리가 어떻게 대비했습니까? 저희 코인 인사이트 채널 가시면요, 제가 옛날 영상에 자, 비트코인 마지막 지지선 붕괴 당장 대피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최악의 폭락장이 온다고까지 말씀드렸죠. 이건 제목입니다. 들어오시면요, 십칠 분 십팔 초 백이 케이까지 떨어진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는 네 시간 봉으로 볼 수 있는 지지 구간이 있다. 근데 이게 날봉에서 꽤나 강하다. 어떻게? 에프브이지는 우리가 이 퍼센트를 볼 수 있는데 이 퍼센트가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한 번에 반등이 올 건데 내가 볼 땐 여기가 최악이다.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이슈가 있으면 갖다 내리꽂는 곳 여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백이 케이 부분 짚어드렸고, 제가 심지어 이 고점에서 짚어드렸죠. 여기가 어디야? 바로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로 봤을 때 여기라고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봤을 때 이런 저항 구간들 찾는 능력이 좀 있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뿐만이 아니죠. 또 한 번의 이력이 있다. 자, 전쟁은요, 똑같이 전쟁으로 갑니다. 제가 이 전쟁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또 한 번의 저항 구간 찾아야 된다. 왜냐면은 지금 미사일 왔다 갔다 하는데 얘네들 전쟁이 좀 심하다. 지금 각자 무슨 방산 무기 자랑하는 것처럼 엄청 내려다 꽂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 저항 구간 올 건데 구십팔 점 이 케이까지 찍었죠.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대피를 좀 해야겠어요. 우리가 방공호를 세 개 정도 만들 건데요. 자, 하락 시나리오로 비트코인 한 달 만에 대기 이렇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일 차 방공호, 이 차 방공호, 삼 차 방공호 해서 구십팔 케이 부근 찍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진짜 최악은요, 미국이 개입해서 갖다 내리꽂는 건데 그럴 때는 구십팔 점 칠 케이까지 간다. 자, 그럴 때 이야기로 어디까지 갔나요? 바로 구십팔 점 이 케이까지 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 이 구간에서요 다 시드 방어를 했어요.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기서 큰 수익 많이 냈습니다. 자, 진짜 밥 사도 될 정도예요. 그죠? 근데 이런 거 어떻게 찾냐? 제가 여기서도 자, 엄청나게 큰 에프브이지가 있다. 자, 이 에프브이지 어떻게 확인하냐? 이런 것들까지 제가 유튜브 그리고 소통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이 구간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차트에서 나왔지만 이 에프브이지가 나온다고 해서 모두 저항 구간, 지지 구간으로 반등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 오늘도 차트 끝까지 보셔야겠죠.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이게 지금 저항 구간인데 이 위에는 뭐가 있냐? 자, 그런 것들도 함께 봐야 되고 이 아래에 있는 것들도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올바르게 우리한테 유의미한 저항 지지 구간들만 챙겨왔습니다. 바로 이렇게인데요. 우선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 이렇게 보면 전쟁 이슈 빼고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장이 딱 이렇게, 그리고 저점을 좀 연결해서 보자니 딱 이런 식으로 수렴을 그리고 있다. 자, 이것까지 포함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건 뺐습니다. 왜냐면 이건 정말 전쟁 이슈예요. 이거 미국이 비행기 보내가지고 공습한 건데, 자, 정말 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역사적으로 이례적인 일이었다. 자, 그래서 미국이 나선 건 진짜 급격하게 폭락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건 뺐어요. 이건 빼고 봤을 때 우리가 계속해서 수렴을 그리고 있다. 그러니 지금 무슨 구간이다? 당연하게도 이 수렴 구간은 우리가 가장 머리 아픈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아무도 모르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상승으로 잡았냐? 우선적으로는 상승으로 가는 힘이 있고 여러분들이 상승으로 갔을 때 어느 정도 대상승까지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하나의 경제적 지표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정치적으로도 좀 얽혀 있어서 완벽하진 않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상승 시나리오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시작해볼게요. 백육 점 칠 케이죠. 백육 점 칠 케이가 어디냐 하니 바로 이 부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이 추세선입니다. 자, 다시 내려오고 있지만요. 여기서 다시 올라가서 이 추세선에 맞는다면 또 한 번 백육 점 칠 케이 부근으로 보면서 이 강력한 저항선을 뚫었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때 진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굳이 한 가지 저항 없을까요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에프브이지 보이시죠? 이 에프브이지의 미들 포인트, 이 중앙인 여기서 한번 저항이 올 수 있는데 소신 발언하자면 사실 그렇게 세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안 맞을 확률이 높다. 여기서 꺾일 확률은 적어 보인다. 근데 또 뭐 사람 일은 모른다고 제가 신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혹시 저항 맞고 다시 내려오면 일단은 익절하고 다시 포지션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기서는 그다지 얘가 힘을 발휘할 것 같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일 차 목표가는 어디냐? 바로 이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백팔십 점 육 케이입니다. 자, 여기 영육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영을 하나 빠뜨렸죠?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에프브이지의 상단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쭉쭉쭉쭉 가면서 다시 한번 좀 그리다가 내가 여기서 쫙 뚫고 여기까지 가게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장을 그리게 된 거죠. 그럼 누구와 만납니까? 이 하락 채널의 상단선과 만나게 됩니다. 이 하락 채널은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자, 이렇게 줄이시면요. 제가 간편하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세 개의 흰색 선 보이시죠? 자, 이 선이 지금 하락 채널이다. 우리가 더 좁게 보면은 이렇게 얘들 채널이 보이고 있다. 자, 이거를 뚫고 나가면 정말 상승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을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쭉쭉쭉 가서 이렇게 하락 채널과 만나게 되면 이 저항이 몇 배가 되겠어요? 두 배가 되죠. 어떻게 두 배예요? 에프브이지와 저항선 이 두 개가 만나서 우리와 이 대 일로 싸우는 거예요. 이 캔들과 이 대 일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정확하게 힘으로 싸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항 구간이요. 이 방어막이 두 개가 있으면 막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은 익절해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이 차 진입가에 대해서는 저희가 소통방 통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지 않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이 차도 제가 드릴 공간은 충분히 있는데 사실상 여기까지 가면서 제가 어느 정도 브리핑을 좀 해드려야 되는 구간들이 있어요. 근데 일 대일 라이브로 계속 캔들 보면서 해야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저희 소통방 통해서밖에 할 수가 없다. 그러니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소통방 무료신 거 다들 아시죠? 자, 들어오셔서 편하게 관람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자, 저희 코린이 분들은 상당히 조금 버거워하신다. 당연합니다. 코인 시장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 진입가 그냥 시장가로 들어가시는 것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 위해서 정말 좋은 시스템을 하나 만들어 왔다. 저희 코인 인사이트에서 만든 시스템인데요. 지금 화면 보시면 이 로켓 모양과 화살표 모양 보이시죠? 이 시스템은 이렇게 우리가 적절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는 자동 매매 시스템인데요. 네, 물론 이 시스템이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죠. 하지만 우리가 변동성이 크거나 이 반등 구간을 정확하게 캐치할 수 없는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자동 매매 시스템을 참고한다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 구간 계속 보시면 무언가 횡보하듯 어디로 튈지 모르는 굉장히 힘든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매한 구간에서도 확실하게 매수매도 사인을 잡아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한번 우리의 지식과 한번 교차를 해서 점검하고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이런 짧은 구간을 제외하고도 이렇게 긴 구간들 보이시나요? 이런 긴 구간에서도 꽤 좋은 반등 자리를 찾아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이나 아니면 이런 변동장에서 타점 잡는데 아직 헤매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지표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지표를 제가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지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입장 방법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 통해서 제가 링크를 하나씩 걸어드렸습니다. 자, 해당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구글 폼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이 여기에서 요런 것들 말고 이 기타에다가 자동 매매 시스템이라고 적어서 여기 번호를 쓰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도 다양하게 중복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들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나는 이런 구글 폼이 조금은 번거롭고 사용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이렇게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쨌든 돌아와서 자동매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을 위한 아주 특급 선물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와, 그럼 하락 시나리오 이제 시작할 건데 이게 상승으로 간다는 더 추가적인 이유가 있을까? 자, 여기에 대해서 요번에 전쟁이 일어났었던 이야기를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이번 전쟁이 누구와 누가 일어났나요? 이란과 이스라엘입니다. 자, 이건 제가 정치와 경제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여러분 이란은요, 달러를 사용하지 못하고 그 다음 코인에 대한 제재가 있는 나라입니다. 근데 코인을 어떨 때 사용할 수 있냐? 바로 이 오일 무역 이럴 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제재를 받고 있어서 막 저희처럼 이렇게 차트 보면서 투자를 할 수가 없다. 근데 그런 나라가 이번에 전쟁이 났죠. 그리고 이 이란이라는 나라는 중국에 오일을 대주고 있다. 자, 중국의 모든 기름의 칠십 퍼센트가 거의 이란에서 들어올 정도라고 하는데 이들은 그럼 어떤 것으로 자기들끼리 돈을 주고받을까요? 뭐든 어쨌든 공짜로 주고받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냐, 그 사이에는 뭐 위엔화도 있고 달러도 있겠고 뭐 코인도 있겠지만 달러는 이란이 사용하지 못하고 위엔화도 그다지 필요가 없다. 그래서 암암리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것이 코인이래요. 그리고 코인이 이 둘이 사용하면서 흔적을 많이 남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전쟁이 있었으니 이동안 거래를 못했겠죠. 그럼 밀린 거래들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전쟁에 있어서는 불법적인 자금들도 많이 남기 때문에 돈 세탁도 많이 한다. 자, 그러니 불법적인 자금들이 지금 엄청 굉장히 많이 들어왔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근데요, 이 상승세가 언제 끝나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단 거예요. 근데 이란에 쉬는 날이 언젠지 아십니까? 바로 금요일입니다. 이란은요, 금토 쉬는데 정말 쉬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대요. 그래서 금요일 이 쉬는 날 준비를 위해서 목요일 오후부터 <laughs> 쉬는 준비를 한다는데, 자, 만약 이 코인 시장 돌아가는 게 이란 자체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사우디에서 돌아가게 되므로 이 사우디 시간으로 봤을 때 목요일 오후부터 아니면 금요일부터 얘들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상승세 여기까지 딱 그리고 하락세가 시작된다면, 와, 어느 정도 이 전쟁으로 밀렸던 이 대금에 대한 모든 상승세도 조금은 섞여 있었다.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아시겠죠? 그러니 제가 이거는 뭐 명확하게 그러더라 라고 저희가 뉴스에서 기사에서 각종 나오는 것들을 제가 차트에 넣어본 것들인데, 자, 이걸 차트 분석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재미로 그리고 어, 이렇게 상승하는데 이런 의미도 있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밌는 하락 시나리오도 한번 봐봅시다. 자, 하락 시나리오 보고 나서는요, 여러분 차트 분석으로 인해서 그리고 저희 방에서 지금 단타 프로젝트 하고 있죠. 그걸 수익으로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정말 돈으로 제가 인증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럼 일 차지니까 하락은요, 백오 점 구 케이에서 백육 점 일 케이 부근이네요. 백오 점 구 케이 여기 어떻게 나왔냐? 자, 에이에스알 매물대 한번 켜봐야겠죠. 에이에스알 매물대가 뭐냐면요. 자, 이건 제가 만든 지표인데 이렇게 색색의 색동저고리색 박스 보이시죠? 이건 우리가 알고 싶은 이런 구간 안에서 설정을 해두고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난 가격대를 알려주는 지표예요. 자, 그럼 뭐가 용이하냐? 이런 매물대에서 정말 지지와 저항을 많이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 되겠어요? 여러분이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기 매물대가 강해. 그럼 어, 저항받을 확률이 있구나.
혹은 여기를 이제 뚫고 갔는데 어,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아, 여기에 힘이 있으니까 여기서 지지받을 힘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오 점 구 케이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면 진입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백육 점 일 케이에는요, 바로 에프브이지의 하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첫 번째로 봐줘야 될 곳이 어디냐, 바로 이 구간이겠죠. 추세선이 제일 셉니다. 이 추세선 백육 점 칠 점에서 매물대 부근까지 한번 봐주시면 되는데, 자, 이 추세선이 세기 때문에 여기를 일 차로 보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더 올라간다면 상승 시나리오 그대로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소통방 공개라고 해놨죠. 그거는 상승 시나리오와 피차 마찬가지고요. 이 이 차 진입가부터는 목표가 모두 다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진입가는 뭐냐 하실 수 있잖아요. 자, 코린이분들 잘 들어보세요. 갑자기 매도세가 쏟아져요. 매도세가 뭐냐? 코인을 파는 사람이 많아져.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진입하라고 했는데 이거 뚫리겠죠? 그럼 이미까지 내려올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두 번째로 기다렸다가 입을 벌리고 들어갈 수 있는 구간, 이 차 진입 구간, 그 다음이 틀렸다. 삼 차 진입 구간이에요. 자, 그럼 이 차는 어디냐? 백사 점 팔인데요. 백사 점 팔은 이 두 번째 매물대입니다. 이 두 번째 매물대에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이 두 번째 매물대를 한번 보자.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지지저항 일어났고 바로 아래에 보면 또 한번 오더블럭의 하단이 겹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무조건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 백사 점 팔 구간. 자, 그럼 백삼 점 육 구간은 어디냐? 바로 이 오더블럭의 하단입니다. 자, 이 구간 보시면요. 또 한번 매물대 부근 계속 겹치고 있죠. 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반등하실 수 있는 구간들로만 제가 설정을 해놓았다. 그러니 이 세 개 중에서는 하락으로 가더라도 충분히 진입을 하셔서 수익을 무조건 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이런 전략들은 제가 소통방 들어오셔야 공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가늠하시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수익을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하면 어떤 수익을 낼 수 있다. 여러분들이 믿고 오실 수 있는 지표를 좀 보여드려야 돼요. 물론 선물도 선물이지만 현물하시는 분들이 아, 이게 너무 선물 위주인 게 아니냐 하시는데 제가 아까 시작하면서 단타 프로젝트 말씀드렸죠. 저희 단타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내실 수 있는 수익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여기 저희 소통방이죠. 오월 월말 수익 결산 나와 있습니다. 현물 리딩 결산 얼마입니까? 승률 백 퍼센트, 누적 수익률 칠십오 퍼센트.
저는 현물은요, 어느 정도 자신이 넘칩니다. 왜냐? 제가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 모두 드리기 때문에 현물은 정말 실수가 거의 나올 리가 없다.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선물을 많이 하는 트레이더다 보니까 선물은 승률 구십일 퍼센트, 누적 수익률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 이 메시지 자체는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과거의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희 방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조작까지 해가면서 그런 메시지를 보여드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수익만 가지고 여러분한테 접근하면 여러분들이 제 차트 분석의 신뢰도가 그렇게 높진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또 하나의 수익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업비트 수익인데요. 제 오월 수익표고요. 아무래도 현물보다는 선물 많이 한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익률이 손익이 그렇게 높진 않다. 하지만 천만 원 가지고 삼천사백만 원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이 수익에는요, 아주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 제가 삼월부터 단타 프로젝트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대로 아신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한 영상, 저희 코인 인사이트 삼월 영상에 모두 증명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삼월 오백만 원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삼, 사, 오, 육. 단 사 개월 만에 이 정도 온 거죠. 하지만 여긴 오월 수익표이기 때문에 이건 정확하게는 삼 개월 만이다. 그러니 여러분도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하셔서 저랑 똑같이 달리셨다면 이 금액까지 오실 수 있었다는 거죠. 심지어 이 단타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되냐면요. 제가 유튜브에서 하루에 하나의 관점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당 하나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보내드리면 어, 진입가 목표가 갑자기 달라지면 어떻게 대응하냐. 물론 그런 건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진입가, 목표가 수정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수익률을 내고 있다? 현물은 백 퍼센트를 내고 있다. 선물은 구십 퍼센트를 내고 있다. 이렇게 장난 아닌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저희 소통방에서는 수익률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단타 프로젝트는 하루에 하나 나가잖아요. 하지만 소통방에서 하는 것과 곁들여서 같이 하시면 충분히 더 높은 수익 내실 수 있고, 나는 좀 바빠서 직장 다녀서 하루에 한 번 그냥 적금처럼 생각하려고 하시는 분들 단타 프로젝트 참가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프로젝트의 특징 때문인지 요즘 코린이 분들 많이 참여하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제가 제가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린이 분들 선물 안 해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들어오면 저 선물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요. 제가 십 달러 드리면 요걸로 제 타점으로 같이 선물 연습해보는 거예요. 혼자 매매하시면 어차피 다 녹아서 없어질 게 분명하니까 차라리 내 돈이 아니라 제 돈으로 해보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저희 방에는 엄청 고수의 향기를 풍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틀릴까봐 틀리면 막 보면서 댓글로 보고 있어요 이러시는 분들인데요. 유튜브에도 가끔 나타나시죠. 최악의 자리인데 과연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분들에게는 십 달러를 쫌쫌따리 좀 지원금으로 쓰셔라 정말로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열고 있는데요. 자, 백 명 선착순이기 때문에 자, 많진 않습니다. 그러니 이 이벤트는 좀 빠르게 신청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신청 방법 어떻게 되나요? 저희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 통해 제가 링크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식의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요. 구글 폼 보시면 소통방 체크해 주시거나 아니면 기타 체크해서 단타 프로젝트 유월팀 혹은 칠월, 팔월 각자 해당되는 월을 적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혹은 이벤트 지원 이렇게 적어주셔서 체크 누르고 번호 넣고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되게 저한테 많이 묻는 질문들만 추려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구글 폼 굉장히 귀찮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희 방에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더 준비해놨죠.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이면 제가 연락드려서 어떤 거 필요하신지 진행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비트코인 한번 다뤄봤고요. 오늘 재밌는 이야기들 꽤 많이 했는데, 자, 여러분 전쟁 중에는 무역 위험도나 정제 수출, 인프라 불안정 등으로 결제도 굉장히 위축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구간이었고, 우리가 당연히 이거 되돌아온다고 말씀드렸고 또 한 번의 상승장 겪고 있죠. 자, 이란 중국 석유 거래 이거 완전히 여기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고 볼 수 없어요. 이게 제가 얼추 잡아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영향은 무조건 있는데, 제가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과 상승장의 그 요일, 이런 하락 상승을 요하는 어느 정도 어림잡을 수 있는 그런 날짜들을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한번 완벽해지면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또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런 정치 경제를 통해서 어, 한 이 정도에서 하락장이 오지 않을까요? 라는 차트 분석도 좀 어느 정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구간이 지금 꽤 녹록치 않은데 또 한 번 에이에스알 구간에서 지금 좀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힘을 잃지 마시고 수익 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수연이었습니다.